사람으로 세상을 만나는 인터뷰쇼 피플 아웃사이드. 하루 동안 가장 화제가 됐던 hot people hot story. 백자인의 피플 아웃사이드에서 만나봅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자에게 전에 앵커이고 싶은 백자인입니다. 네, 요즘 이 거리를 다녀보면 가장 많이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커피 전문점입니다. 이 대부분이 프랜차이즈인데요. 지난해 기준 국내 커피 전문점 시장 규모가 1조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. 아, 정말 엄청나죠? 이쯤 되면은 이 엄청난 먹잇감을 찾아 나서는 사람들이 있죠. 바로 자금력으로 중무장한 대기업들입니다. 이미 포화 상태인 커피 시장에서 새로운 곳에 매장을 오픈하기보다는 기존에 장사가 잘 되는 타 매장을 엄청난 보상금을 지원하며 끌어들이는 게 요즘 그분들의 주요 업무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. 쉽게 말하면 타 브랜드 업주님들에게 지금 하고 있는 계약을 파기하고 우리 브랜드로 갈아타시면 인테리어 공사비는 물론이고 영업 못하는 기간 동안 뭐 손해액에다 기타 지원금까지 넉넉하게 챙겨드리겠다. 뭐 이런 식이랍니다. 물론 뭐 장사는 잘 되고 있지만 한 번에 큰 목돈을 준다는데 솔깃하지 않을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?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상도에 어긋나는 행동입니다. 자금력이라는 무기를 가진 대기업이라 무조건 미워하는 게 아닙니다. 다 이유가 있을 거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에 관한 전문가분을 한분 모시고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이원두님.
이게 그냥 커피라면 넌 나의 CNP야.
그 원빈 씨 대사군요. 예.
응.
근데 그 CMP는 뭐죠?
치킨 and 피자.
어머.
좋아?
네.
이야, 넘어갔네 벌써. 역시 여자들은 이 커피향 같은 남자들한테 약해.
예?
내 같은 남자는 너무 약해. 안녕하십니까. 부드러우면서 매혹적인 남자, 치명적인 남자, 옴무파탈. 갈리기 전엔 딱딱하지만 갈리고 나서는 진한 향기를 내뿜는 남자. 그리고 찌꺼기 가루까지, 막 냉장고 탈취제나 막, 응? 재털이 깔개로까지 쓰이는 어디 하나 버릴 데 없는 남자 이원두 인사드립니다.
네.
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?
예?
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?
예?
Coffee or tea?
왜 이러세요? 예?
못 알아먹이 무식해가지고 국제선 안 타봤니?
이런 기본 영어, 기본 발음이잖아.
국제서
그래? something, 어? 이거 못 알아듣니?
발음도 좀 이상했고 또 갑자기 물으시니까 제가.
아이고. 그래가지고 송도에 살 자격 생기겠어?
송도요?
에이, 몰라. 왜 그래. 좀 짚어줘.
아, 그 GCF 사무국이 송도에 생기는 거요?
GCF.
예. 아, 그 정말 기쁜 소식이죠. 예, 잘 됐습니다.
그래, 그렇지.
근데 그거랑 이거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? 뭐 무슨 상관이 있나요, 이원두님?
내가?
예.
몰라? <laughs>
커피랑 녹색 기후 기금이랑 무슨 상관이라도 있는 뭘요?
아, 왜 그래? 알면서 내가, 참나. 아니, 너무, 그래서 우리 대기업들이 왜? 참 답답하다, 진짜. 얘기 그래, 들어가자, 그래. 이렇게 눈치 없어가지고 어디 하겠니? 나 반성이 안 나와, 씨.
예?
하여튼, 웃돈까지 얹어주면 몰라도 돼. 얹어주면서 기존에 노른자 땅 위에 있는 타 브랜드 점포를 빼앗아오고 하느냐? 이거는 사실상 이제 뭐 거의 뭐 판도라의 상자 같은 얘기인데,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과감히 오픈을 합니다.
정말요? 뭐 1급 기밀입니까?
거의 그 돈 많은 사람들이 돈이 많다고 해서 그 돈을 허투루 쓸 것 같아?
뭐죠?
아닙니다. 있는 사람이 더하다 어쩌면 그러는데 대기업 재벌들은 있는 사람들이 아니야.
예?
있어도 있어도 너무 있는 사람들이야. 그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매장 하나에 막 5억씩도 막 팍팍 지원해 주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. 허투루 하는 게 아니다. 이런 생각을 전 가지고 있는 겁니다.
아, 어떤 이유죠?
이미 여러 개 커피 전문점 브랜드들이 알아서들 잘 커왔지 않습니까?
네네.
지금 대기업 부럽지 않은 데도 많아, 자체적으로.
예, 그렇다고 합니다.
그 중에서도 알짜 매장만 뺏어 가져가. 그 중에서도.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? 점점 소비자한테 인식이 바뀌는 거야. 아, 이거 봐라. 요즘 뭐 이게 많아진 것 같지 않아? 아, 요즘 대세는 땡땡인가 봐. 그래, 저기도 다 바뀐 건가 봐. 이런 느낌. 그래, 지금 하나둘 늘려가다 보면은, 그 빵집 뭐야. 결국 저, 피 땡땡 발, 거기 다 먹었잖아. 그것처럼 돈으로 밀고 물량으로 밀게 되면은, 결국에는 한쪽으로 쏠리게 돼가 있다.
네네, 그렇죠.
그런 그때, 본색을 드러내는 거야.
대기업들이요? 그 횡포를 부릴 거라 이거죠?
이렇게 하는 거야. 그렇지, 그렇지.
그동안 뿌린 돈도 있으니까.
그렇지, 빠르네, 그렇지.
아, 끝?
그래, 그렇지. 그렇게 매장 끝나는 거야. 그렇게, 그때까지 하고, 그 다음부터는 뭐 하고.
아니요. 저기, 이원두님 말씀이 끝이냐고요.
그럼 끝이지, 뭐가 더 있어? 이런 충격적인 얘기 이상 뭐가 더 있어? 아이고, 참.
됐습니다.
그래서 감사, 뭐?
됐습니다. 예, 됐다고요. 알겠다고요.
뭐가 돼?
됐다고요.
반응이 왜 이래?
안 그렇게 생겼으니까 다 아는 얘기지 않습니까?
이걸 누가 알아? 이거 아니야. 아니, 내가 이 분야 가장 전문가 가장 빠른 내가 어젯밤에 자기 전에 갑자기 생각나서 그 생각나는 김에 기겁을 하고 일어나 정신 말똥말똥해져가지고, 야, 이런 음모가 있겠다. 무릎을 치면서 내가 심장이 막 뛰고 하는데, 잠을 못 자고 아침에 눈 비비고 하는데, 이걸 누가 미리 알아?
척하면 척이죠.
그래, 척하면, 야, 진짜, 시큰 얘기 다 듣고,
아휴, 정말.
네가 그냥 커피라면, 난 모두의 GCF야.
뭘 하시는 겁니까, 지금?
그리고 YMBB고,
예? 지금 뭘 하시는 거냐고요?
영미바보.
아유, 진짜.
간도 비오는 날구지 하지 말고. 에이씨.
피플 아웃사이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너는 역시 YMBB야.
뭐라고요?
YMBB.
그게 뭔데요?
영미 바보.
드라마. 왕소연 씨예요. 로망.
그대는 내 안에 로망 뜨겁게 꿈꾸던 내 사랑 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사랑은 시작됐네. 부드러운.